안녕하세요. 저희 조는 할아버지의 역사적 경험을 주제로 선정하였습니다. 지금부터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
일제시대에 관해 아버지나 할아버지께 들은 게 있으시면 기억나면 말씀해 주세요.
그 예정시대에는 그 일본 사람들이 각 시골에 집집마다 다니면서 그 놋쇠 숟가락 같은 거, 그릇 같은 거, 그 전쟁 물자로 쓰려고 다 억지로 뺏어가고, 또 쌀 같은 거 수탈해 가고, 또 학교에서는 한국말을 우리말을 쓰면은 카드라고 있어. 그걸 뺏어 서로가 뺏어갖고 그걸 많이 뺏기면은 벌점이 돼갖고 처벌을 받아. 우리말을 아예 못 쓰게. 그런 것이 있었고, 또 우리나라 꽃 무궁화꽃 있지? 무궁화꽃이 이렇게 보면은 눈병이 생긴다고 못 보게. 이게 우리 클 때는 상당히 크도록까지 무궁화꽃을 보면 눈병이 온 줄 알고 그 무궁화꽃이 저가 피어 있으면은 이렇게 눈을 딱 가리고 다녔어. 안 보고 이렇게. 그만치 일본 사람들이 그 우리나라 교육을 아주 일본식으로만 자기 나라 말로만 가르치려고 노력을 하는 사람들이요. 이게 무궁화꽃이 대한민국 꽃이라 못 보게 하려고 눈에 피꽃, 눈에 피라고 그래. 옛날에 시골에서 사투리로 눈에 피꽃, 눈에 피오른다고 눈병 걸린다고 못 보게.
6.25 전쟁이 일어난 날에 전쟁이 일어났다는 소식은 어떻게 해서 알게 되셨으며 혹시 임시로 피난 가고자 했던 곳이 있나요?
예, 최초에 들은 것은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, 내가 그때 당시 2학년, 3학년이었는데 그 선생님한테 들었어. 지금 38선에 전쟁이 붙었다. 그럼 선생님들은 어떻게 알았냐 하면은 학교가 라디오가 조그만 게 하나가 있었어. 그리고 일반 가정에는 일체 라디오가 없어. 라디오가 이제 그 학교가 있어갖고 학교랑 라디오가 한 대가 있어갖고 선생님들이 그걸 듣고 우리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. 지금 38선에 전쟁이 터져갖고 우리나라 군인이 뭐 탱크를 뭐 몇 대를 쳐부쉈다든가 이런 말을 해주더라고. 아, 그래서 전쟁이 났는갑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그러고 그냥 2, 3일 만에 서부까지 그냥 이북 군대들이 밀고 내려와 버렸어 그냥. 그래갖고 며칠 안 돼서 전라도까지 다 그냥 내려와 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북은 완전히 전쟁 준비를 우리 남한 전혀 모르게 해가지고 급습으로 그냥 밀고 내려와 버린, 우리나라는 속수무책으로 당한 거예요. 피난은 갈 수가 없어. 전부 공산당 세상 대한민국 어디로 갈 거예요. 그냥 가정집이가 다 있지.
마지막으로 6.25 전쟁 중에 일부 북한인들이 막 지리산 같은 데서 몸을 숨기면서 지냈잖아요. 이런 사람들을 목격하시거나 이와 관련해서 공산당이라는 이유로 처벌하는 모습을 본 경험이 있으신가요?
있지. 그 인천 상륙 작전을 한 뒤로 이북으로 못 가고 잔당이 남한에가 남아있어. 그 인민군들이 말하자면. 그러니까 그 잔당들이 전부 깊은 산중, 전라도에서는 지리산이라든가 저 불갑산이라고 있어. 영광에 그런 산으로 다 숨어 들어가 있어. 악산이요. 그러니까 그걸 소탕시키기가 엄청나게 어려워. 산악지대고 또 일반들도 엄청나게 끄고 들어가고 피란으로 시켜놓은 거예요, 말하자면. 그러니까 그때 총질을 하면 일반들도 다 맞아 죽는 거예요. 아무 죄 없는 사람들은 죽는 거예요, 말하자면. 응? 그리고 이제 저녁에는 그 사람들이 시골에 강도질을 하는 거예요. 소도 끄서 잡아다 먹고 먹을 것이 없으니까 식량도 막 갖다가 거기서 밥을 해 먹고 말하자면. 그러고 이제 낮에는 지서, 파출소 말하자면. 그런데 습격을 해. 응? 그 습격을 하고 기차 철로 같은 거 파괴시키고, 철로 같은 거 못 다니게, 도로 같은 거 다 파괴시켜버리고, 학교 같은 데도 불을 지르고, 이제 저녁에는 그런 그 악독한 짓들을 했어. 남한 파괴. 한 20명이 거기서 총을 겨누고 있어, 저녁이면. 그 지서를 지키라고. 그럼 거기를 습격을 들어와, 그 빨갱이들이. 거기서 막 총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, 그냥. 그 바로 집 뒤에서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난 이제 말 들어보면 거기서 빨갱이들이 몇 명, 빨갱이들이 많이 죽어. 왜 그러냐 하면 경찰관들은 그 포대를 쌓아놓고 숨어서 이렇게 막 쏘는데 그 사람들은 무방비 상태에서 이렇게 막 들어오니까 그래도 막 기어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갖고 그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죽고 그랬어. 그런 기억이 나.